시장에서 거리에서 저는 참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. 만나는 모든 분들이 한결같이 저에게 말했습니다. 살려주이소, 살려주이소. 제발 좀 살려주이소. 할머니는 그렇게 말하며 저를 부둥켜 안고 우셨습니다. 저도 울고 지켜보던 모든 사람들도 울었습니다. 경제가 어렵습니다만 저 이명박이 다시 살리겠습니다. 서민 경제를 다시 살려 잃어버린 웃음을 반드시 다시 찾아드리겠습니다. 실천하는 경제 대통령 기호 2번 이명박입니다.